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 이집트의 마지막 여왕 클레오파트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었어요. 지략과 카리스마를 겸비한 뛰어난 통치자였죠. 클레오파트라는 기원전 69년에 태어났어요. 당시 이집트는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이 왕조는 알렉산더 대왕의 부하 중 한 명이었던 프톨레마이오스 1세가 세운 나라였죠. 클레오파트라는 프톨레마이오스 12세의 딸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정치적 격변기를 겪으며 자랐답니다. 그녀가 여왕이 되기까지의 과정은 순탄치 않았어요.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동생인 프톨레마이오스 13세와 함께 공동 통치자가 되었지만 곧 권력 다툼이 벌어졌죠. 프톨레마이오스 13세는 클레오파트라를 이집트에서 쫓아내고 단독으로 왕위를 차지하려 했어요. 이때 로마의 영웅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등장합니다. 카이사르는 폼페이우스와의 내전에서 승리한 후 이집트로 건너왔는데 클레오파트라는 카이사르에게 접근하여 자신의 매력을 어필했죠. 그녀는 카이사르의 마음을 사로잡아 군사적 지원을 얻어냈고 결국 프톨레마이오스 13세를 물리치고 이집트의 여왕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클레오파트라와 카이사르 사이에는 카이사리온이라는 아들이 태어났어요. 하지만 카이사르는 로마로 돌아간 후 암살당하고 말죠. 카이사르의 죽음은 로마에 다시 한번 혼란을 가져왔고 이집트 역시 새로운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카이사르의 뒤를 이어 로마의 권력을 장악한 사람은 마르쿠스 안토니우스였어요. 안토니우스는 동방 원정을 위해 이집트를 방문했고 클레오파트라는 그를 맞이하여 화려한 연회를 베풀었죠. 클레오파트라의 지성과 아름다움에 매료된 안토니우스는 결국 그녀와 사랑에 빠지고 맙니다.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와의 사이에서 3명의 자녀를 낳았고 이집트를 중심으로 자신만의 세력을 구축하려 했어요. 그는 클레오파트라에게 이집트뿐만 아니라 시리아, 키프로스 등 광대한 영토를 선물하며 그녀를 이집트의 여왕이자 동방의 여왕으로 만들고자 했죠. 하지만 안토니우스의 행동은 로마의 정치적 상황을 악화시켰어요. 로마에서는 옥타비아누스를 중심으로 안토니우스를 비판하는 세력이 점점 커져갔고 결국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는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 전쟁이 바로 악티움해전이죠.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의 연합군은 옥타비아누스에게 패배하고 말아요. 패배 후 안토니우스는 이집트로 돌아와 자결했고 클레오파트라는 옥타비아누스에게 항복하지 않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종말과 이집트가 로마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죠. 클레오파트라는 종종 뛰어난 미모로 묘사되지만 그녀의 진정한 매력은 지성과 카리스마에 있었어요. 그녀는 다개국어에 능통했고 수학, 철학, 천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지식을 갖추고 있었죠. 또한 뛰어난 외교 술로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를 유리하게 이끌어갔고 이집트의 경제를 부흥시키는데 기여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로마의 두 영웅 카이사르와 안토니우스를 매혹시켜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실현하려 했어요. 그녀의 삶은 사랑과 권력, 그리고 비극적인 죽음으로 점철된 드라마틱한 이야기였죠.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 역사상 가장 유명한 여왕 중 한 명으로 그녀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